안녕하세요. 아재책톡입니다. 10년 전 글로벌 금융위기는 미국에서 일어났습니다. 다음번 금융위기는 중국에서 나온다는 이야기가 파다한데요. 오늘은 중국 경제의 위험한 실상에 대해 빚의 만리장성이라는 책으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중국의 거대한 부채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과연 중국은 천문학적인 부채 문제가 터지면서 중국몽이 산산조각나고 주저앉게 될까요? 도대체 중국은 왜 그렇게 빚이 많은 걸까요? 오늘 그 주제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빚의 만리장성은 디니 맥마흔이라는 호주 출신 중국 경제 전문 언론인이 쓴 책인데요. 맥마흔은 10년 동안 중국에서 체류하면서 중국 경제의 실상을 취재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등 주요 언론에서 일했고요. 이 책에 대해서 월스트리트 저널은 중국의 경기 둔화를 설명하는 최고의 책이라고 평했고, 영국의 이코노미스트도 중국 경제의 베일을 벗겨내는데 누구보다도 가까이 갔다라고 했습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로 세계 경제의 쌍두마차인 미국과 유럽의 경제가 많이 침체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 중국이 제3의 경제 엔진이 되어서 글로벌 경제를 이끌어 나갈 것이라고 기대를 모았습니다. 실제로 중국 정부의 경기 부양이 세계 경제가 다시 일어나는데 일정 부분 기여를 한 측면이 있었죠. 우리나라도 그 덕을 좀 봤었고요. 현재 중국의 구매력 기준 GDP는 이미 미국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구매력 평가 기준 GDP는 물가 수준을 감안해서 상대적인 생활 수준을 살펴보는 거라서 생필품 가격이 싼 저개발 국가들이 더 높게 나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요. 이미 몇 년 전에 중국이 미국을 구매력 평가 기준으로 추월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전에 JP모건이나 골드만삭스 같은 세계 유수의 투자은행들이 2030년 정도 되면은 중국 경제가 미국을 완전히 추월할 것이라고 예측하기도 했었습니다. 특히 중국은 세계의 공장에서 세계의 소비시장으로 변모하고 있는데요. 수억 명에 달하는 중산층의 소비가 세계 경제의 큰 버팀목이 될 것이라는 예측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이런 장밋빛 전망들을 무색해 할 만큼 중국 경제가 어렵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아주 위험한 상태라는 진단들이 나옵니다. 무슨 이야기일까요? 맥마흔이 바라보고 있는 중국 경제의 리스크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시장 경제라면 절대로 용납하지 않을 개발 사업에 엄청난 빚을 끌어다 썼고 그 빚들은 전부 형편없이 낭비되었으며 이런 방식으로 낭비된 부채는 절대 상환되지 않을 것이다. 무섭죠? 자, 그러면 중국 경제가 왜 그렇게 망가졌는지 그 구체적인 메커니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부채가 많다 많다 하는데요. 어느 정도 많은지 알아보겠습니다. 2008년 중국의 기업 부채는요, GDP 대비 160% 정도에 불과했는데 이게 2016년 말이 되면은 260%가 됩니다. 10년 새 상당히 많아졌죠. 보통 이렇게 말하죠. 선진국은 정부 부채, 중국은 기업 부채, 한국은 가계 부채가 경제의 뇌관이라고요. 이 그래프에서 가장 큰 막대기가 바로 기업 부채입니다. 왜 이렇게 기업 부채가 많은지에 대해서 그 부분은 바로 뒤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요. 맨 위에 있는 이 선이 선진국의 GDP 대비 총부채 비율이고요. 가운데에 있는 이 파란색 선이 중국의 부채 비율이고요. 제일 밑에 있는 이 선이 중국을 제외한 신흥국의 GDP 대비 총부채 비율입니다. 다른 나라들은 금융위기 이후에 부채 증가가 그대로인데 중국만 미친 듯이 증가했죠. 여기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요. 중국과 미국의 GDP 대비 총부채 비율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한 250%, 260% 정도 수준이니까 뭐 중국이나 미국이나 비슷하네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미국은 사실 중국보다 경제 규모가 50%나 더 크고요. 그리고 미국이 이 빚을 쌓아 올린 시간은 훨씬 더 길었다는 것이죠. 중국의 부채 증가 속도가 현대사에서 가장 빠른 수준이라고 합니다. 중국은 왜 이렇게 부채가 많은 것일까요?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졌을 때 여러 나라들은 주로 정부 지출을 가지고 경기를 부양했습니다. 그래서 주요 선진국들의 정부 부채가 매우 심각한 수준으로 늘어났다라는 기사들이 많이 떴죠. 2012년 전후로 해서는 유럽의 재정위기가 불거졌었고요. 그 이후에도 그리스라든지 이탈리아라든지 포르투갈 같은 재정이 취약한 나라들이 문제가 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 아래 그래프를 보시면요. 2012년에 그리스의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거의 40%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산도 보면은 이때도 뭐 그렉시트라고 해가지고 유로존을 깬다 만다 쌩 난리였죠. 뭐 지금도 브렉시트니 이탈렉시트니 난리를 치고 있긴 합니다만은 이렇게 세계 각국은 금융위기에 대응하느라 정부 부채가 늘어났습니다. 이에 반해서 중국은 정부가 아니라 은행이 큰 짐을 짊어졌습니다. 글로벌 경제가 교착 상태에 빠졌을 때 중국은 거의 위기를 겪지 않았는데요. 중국의 금융 시스템이 신규 주택, 공장, 기반시설 등을 건설하는 데 막대한 돈을 빌려줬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중국은 금융위기 때 생각보다 크게 타격을 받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때부터 쌓아올린 부채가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오고 있습니다. 사실 금융위기 이후 중국의 성장은 부채에 의한 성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부채로 투자를 하고 그 투자로 성장을 이어가는 구조가 고착화된 것입니다.
이 그림은 중국이 부채를 쌓아 올린 구조적인 메커니즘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지방정부가 은행으로 하여금 국영기업에 대출하게 해주고요. 국영기업은 그 돈으로 설비를 투자하고 공장을 돌려서 성장률을 올리고 지방정부에 세금을 납부합니다. 중국은 그동안 이러한 방식으로 고도 성장을 해왔습니다. 사실상 지방정부가 투자를 주도하고 중국 경제의 견인차 역할을 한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지방정부가 이렇게 주도적인 위치를 갖는 이유는요, 중국의 독특한 조세체계에 있습니다. 중국의 조세체계는 중앙정부 이외 하급정부에 매우 불리하게 짜여져 있어요. 하급정부는 보건, 교육, 연금 등 정부 지출의 80% 정도를 담당함에도 불구하고 중앙정부로부터 20% 정도의 지원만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베이징 당국이 지방정부에 충분한 재원을 제공하지 않으면서 여러가지 책임을 떠넘기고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지방정부는 상당한 재량권을 활용해서 경기를 부양하고 거기에서 나오는 세입으로 예산을 자체적으로 조달해야 합니다. 중국의 지방정부 관리들의 지상과제가 딱 두 가지라고 합니다. 성장과 세입. 특히 세금이 있어야 합니다. 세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죠. 공공질서도 유지해야 하고요. 해고된 노동자들에게 보상도 해줘야 하고요. 교육사업도 해야 되고 다 돈이 들어갑니다. 성장을 못하면 세금 수입이 줄어드니까 부채를 막 끌어다가 기업에게 대줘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부채가 생산적인 데 쓰이면 정말 좋겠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천문학적인 낭비로 귀결되고 있습니다. 좀비 기업을 양산하고 유령도시를 만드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최종적으로 은행의 부실화로 이어지겠죠. 중국발 금융위기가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많은 빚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중국의 전통적인 은행 시스템의 수혜자는 주로 국영기업입니다. 2007년에 중국 국영기업들이 빌린 부채가 3조 4천억 달러라고 하는데요. 이게 2014년 중반에는 12조 5천억 달러라고 하네요. 뭐 한 7, 8년 동안 4배 정도 증가한 거죠. 또한 국영기업은 전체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25% 정도에 불과한데요. 하지만 전체 은행 대출에서 60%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사실상 국영기업이 중국 은행 시스템을 독점하고 있었던 거죠. 한마디로 중국 경제의 특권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에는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정부 관리들은 본처가 낳은 아들이고 국영기업은 첩의 자식이며 민간기업은 매춘부가 낳은 소생이다. 국영기업 경영자들은 은행에서 언제든지 신용대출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경영자 입장에서는 회사를 키우는 아주 손쉬운 방법이 무조건 은행에서 돈 많이 빌려와서 공장 크게 짓고 공장 돌리는 겁니다. 그 결과 중국에서는 아무도 필요로 하지 않는 설비들이 막대하게 늘어나서 부채도 늘어나게 되고 그 부채도 헛되게 낭비되는 것입니다. 은행에서도 좀비 기업에 대출해 준 것에 대해서 그것이 악성 부채로 규정되지 않는다면 스스로 뭔가 조치를 취해야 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현재 중국에서 좀비 기업이 얼마나 많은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만 2016년도에 IMF가 지방정부들이 발표한 데이터를 종합해서 추산했는데요. 현재 중국의 국영 좀비 기업들이 약 3,500개 정도 존재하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진짜 보수적으로 잡은 수치죠. 은행의 악성 채무는 공식적으로는 2%라고 하는데요. 그럴 리가 없겠죠. 어떤 경제학자들은 15% 이상일 거라고 말한답니다. 그럼 시진핑이 이런 상황을 모르고 있을까요? 다 알죠. 하지만 당국이 좀비 기업을 계속 생명 연장하는 이유는 국영기업이 파산할 때 생기는 대량 실업 사태가 사회 불안으로 이어질까봐 우려하기 때문입니다. 사회 안정은 지난 수십 년 동안 중국 공산당의 지대한 관심 분야였습니다. 중국은 인터넷도 통제되고 전 사회적인 감시망이 작동되는 통제국가입니다. 최근에 중국이 추진하고 있는 사회신용 시스템이라는 그런 뉴스 보셨죠? 와, 그게 국가입니까? <laughs> 무슨 인간 사육장도 아니고. 여튼 중국에서는 사회 안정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앞서 지방관리 입장에서 최고 지상과제가 성장과 세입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사실 사회 안정에 비하면 이것들은 별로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방관리가 열심히 일해서 경제성장을 이끌어내는데 성공했다 하더라도 일정 규모 이상의 시위가 일어나면 그 사람은 이제 커리어가 끝난 것입니다. 승진이 안 돼요. 민간기업의 경우에는 주로 농민공이라고 해서 시골에서 올라온 중국 프롤레타리아트들을 고용합니다. 이 사람들은 해고가 되거나 기업이 망하면 그냥 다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요. 그런데 국영기업은 보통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을 고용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해고되면 달리 갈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들고 일어날 가능성도 훨씬 더 큰 거죠. 그래서 지방관리들은 국영기업을 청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좀비 기업이 청산이 되지 않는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이 이유는 더 황당한데요. 좀비 기업이 지방정부에 세금을 납부하기 때문입니다. 어이? 다 망해가는 기업이 무슨 이익을 남기고 세금을 납부한단 말인가 싶으시죠? 물론 이론적으로 법인세는 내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기업들이 생산하는 물건에는 부가세가 붙습니다. 지방정부는 이 부가세의 25%를 가져가고요. 중앙정부가 75%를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어떤 회사가 손해를 보고 있다 하더라도 이 회사가 계속해서 물건을 팔고 있으면 지방정부 입장에서는 세수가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지방정부는 기업이 좀비 기업이 되더라도 절대로 청산하지 않습니다. 청산했다가는 세입도 잃고 성장률도 폭삭 주저앉게 되거든요. 오히려 이 기업을 인수할 다른 기업을 찾거나 노동자들에게 퇴사를 강요하거나 이도저도 아니면 은행에게 더 대출해주라고 그렇게 종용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굴러가다가 망한 게 소련이죠. 비슷한 구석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디니 맥마흔의 빚의 만리장성이라는 책으로 중국 경제의 총체적 부실화의 근원인 지방정부와 국영기업, 은행의 삼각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하나의 뇌관인 중국의 부동산 거품과 유령도시의 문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재 책톡이었습니다.